우리 옆에 분에게 가슴에서 따뜻하게 데워진 손으로 악수하시면서 하늘 평안 받으십시오. 하늘 평안 받으십시오. 문학의 대가로 손꼽히는 코넬리어스 라이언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죽기 전 오 년 동안 암투병으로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인데 오 년 동안 매일같이 일어나서 그가 하는 기도가 있었답니다. 아주 그냥 레파토리가 똑같으대요. 그냥 간단한 기도인데, 하나님 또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로 매일같이 일어나면 그런 기도를 드렸다고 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아내가 쓴 책이 또 있다 그래요. 그 책 이름이 가장 긴 밤이라는 그런 책인데 그 안에 한 부분에 이런 내용이 있는 것을 이렇게 좀 담아왔습니다. 남편은 아침마다 일어나면 똑같은 기도를 소리내어 반복한다. 하나님 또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짧은 기도였다. 어느 날 나는 남편에게 무엇이 그토록 좋은 날이냐고 물었다. 남편은 자기가 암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드린다는 것이 너무나도 이상할 정도였다. 그때 남편은 자기가 감사하는 것 다섯 가지를 주저없이 안, 주저하지 않고 말했다. 첫째, 오늘 하루를 주신 것은 아내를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고, 둘째, 가족들을 다시 볼 수 있어서 감사한 것이며, 셋째, 병들어 눕기 전에 그가 나머지 있었던 그 원고가 있어요. 작가니까 나머지 원고를 쓸 수 있어서 감사했고, 넷째, 병과 싸울 의지와 힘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고, 마지막 다섯 번째, 주님께서 언제나 내 앞에 계심을 알기 때문에 감사했다. 이렇게 썼다 그래요. 병을 고쳐주신 것도 감사합니다만 병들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더 감사하지 않을까요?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투병하면서도, 투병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산다면 더 좋은 믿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 우리는 잘 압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도대체 무엇이 다니엘을 감사하도록 만들었을까요?
지금 상황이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기도하면 죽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부터 우리가 지금 기도회를 하는데 왜 그러냐? 기도 안 하면 죽어요. 그래서 기도하자고 한 건데 다니엘은 그게 아니에요. 기도하면 죽어요. 기도 안 하면 살아요. 왜 죽습니까? 삼십 일 이내로 어느 신에게나 누구에게나 무엇을 달라고 하면, 구하면 사자굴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게 왕의 어인, 왕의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변개할 수 없은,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기도하면 죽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기도하면서 죽는 줄 알고도 알면서도 감사를 할 수가 있었을까? 아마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마음속에 주시는 기쁨, 담대함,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 이것을 주시지 않았을까? 오늘 우리에게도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까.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할 수 있는 연결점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성경을 보고 우리 말씀 나눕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제가 강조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삼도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아시지요? 첫 번째, 조금 아까 우리가 말씀 나눴던 알고도의 신앙. 두 번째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 어떤 신앙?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느부갓네살 왕이 세워놓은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하니까 우리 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절에 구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러니까 이런 믿음은 도대체 어떤 믿음인지 모르겠어요. 우리 신앙의, 우리 선조들의 신앙은 이처럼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하고, 하나를 하더라도 올바르게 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자세가 곧바로 서 있다는 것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강조하는 또 하나의 삼도 신앙 중에 오늘 본문입니다. 없을지라도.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의 소가 어떻게?
똑같이 합시다. 시작. 없을지라도. 한 번 더 시작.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진정한 신앙, 하나님을 중심한 신앙은 없을지라도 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기본이 돼 있어요. 기초가 튼튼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나타난 어떤 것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왜? 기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누가 아, 마태복음 팔 장에 나오는 나병 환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두 가지가 그 말씀 속에 들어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거예요. 참 감사한 일이지요. 또 하나, 저는 주님이 원하지 않으시면, 주님이 원하지 않으시면 그냥 나병 그대로 살아갑니다. 안 고쳐줘도 괜찮습니다. 왜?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니까. 저는 원고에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도대체 어떤 은혜와 어떤 사랑을 어떻게 받았기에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우리는 거의 조건적이에요. 하나님 주세요. 왜 안 주셔요? 저가 미움나요? 하나님 주무시나요? 하나님 왜 그러셔요? 하면서 하나님과 흥정하고 하나님과 따지기 시작하면서 기도의 본질을 잃어버립니다. 기도는 네 가지 응답이 있다 그러지요. 하나님 즉각적인 응답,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냥 어떻게 되게 하옵소서 막 금방금방 되는 기도도 있는데, 두 번째는 안 주시는 것도 응답이에요. 진짜 하나님 만약에 어린아이 하나님 저에게 원자폭탄을 주세요. 큰일 나잖아요. 이건 그럴 리가 없지만 그럴 수도 있잖아요. 또 하나는 그걸 이걸 내가 이걸 원했는데 하나님은 다른 것으로 바꾸어 주시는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또 하나는 기다리라. 그런데 우리의 기도는 거의 다 본질을 잃어버렸어요. 무조건 주셔야만 되고 받아야만 되고. 이거 오늘 이 저 저 나병 환자, 주님 저 나병 환자로 살으면 어떻습니까? 주님 안에서 사는 게 행복인데, 오늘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런 나병 환자를 우리 주님이 그냥 보내실 것 같습니까? 저 한번 따라서 하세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어서 합시다. 시작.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아멘. 아멘. 안 고쳐줘도 좋은데 이런 은혜를 받는 걸 가리켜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보너스 은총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걸 가지고 기뻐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한번 생각합니다. 진정한 믿음, 진실한 믿음, 이 세상과 나 자신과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믿음은 있고 없고, 넓고 좁고, 높고 낮고, 많고 적고, 크고 작음에 상관없는 거예요. 인간은 다 따져요. 몇 층에 사냐? 같은 평수라면 야, 몇 평에 사냐 먼저 물어봐요. 그래요. 우리는 예를 들어 삼십 평 산다. 몇 층에 사냐? 여러분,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 예. 어떻게 해서라도 높은 데 올라가야 돼. 그래. 키는 얼마냐? 몸무게는 몇 킬로냐? 몸무게는 좀 다르겠네요. 어떻게 해서라도 인간이 만들어 놓은 것은 무조건 남보다는 커야 되고 높아야 되고 넓어야 되고 커야 되고, 이것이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진정한 신앙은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나병 환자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은 겉으로 나타나는 것에 구애받지 않는다니까요. 그것이 바로 뭐냐? 내 손에 조금 안 쥐어졌다고, 내가 그것을 얻지 못했다고 그냥 악을 쓰는 그게 아니에요. 왜? 다음 것이 있으니까. 다음 것이 있으니까. 다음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아니, 여기가 없으면 저 나라에도 있잖아. 여기까지 바라볼 수 있어야 이 땅에서의 그 살벌한 삶을 살지 않을 텐데 오늘 우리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런 일들은 고대에도 많이 있었던가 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살아가는 게 성령 충만한 삶이고, 이렇게 성령 충만하게 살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하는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큰 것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감사는 작은 것 속에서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제가 글 하나를 봤습니다. 제목이 좀 이상해요. 제목이 뭐냐면 어떤 정신병동에 있는 기도문, 그게 돼 있는데 아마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신병자들만이 이렇게 살아가는 거 아니냐. 쉽게 얘기해서 이런, 이런 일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런 뜻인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주님, 때때로 병들게 하여 주셔서 나의 연약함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가끔 시련 가운데 던져주셔서 주께로 나아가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일이 계획대로 안 되게 해주셔서 내 교만을 회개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자녀가 걱정거리로 부모와 동기가 짐으로 느끼게 해주셔서 해주시니 인간된 보람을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먹고 사는데 힘이 들게 해주셔서 눈물 젖은 빵을 먹는 심정을 이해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불의와 거짓이 득세하는 시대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고난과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열어주셔서 가능성과 희망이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원고에 그렇게 적어봤어요. 감사는 감사할 수 없는 데서 만들어내는 신앙의 기술이다. 시작. 감사는 감사할 수 없는 데서 만들어내는 신앙의 기술이다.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잘해요? 저는 이거 외우려고 엄청 애썼거든요. 제가 원고에 적어놓고도. 어디 한번 다시 한번 시작. 감사는 감사할 수 없는 데서 만들어내는 신앙의 기술이다. 아멘. 이걸 보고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다른 것도 감사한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모든 삶은 감사가 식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좋은 걸 보고도 감사가 안 돼요. 불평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건 기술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하는 거 진짜 공부 못하는 애가 엄마 오늘 시험 잘 봤어. 그러면 엄마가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다른 애도 잘 봤을 거야. 예, 당연하지요. 똑같이 하는 것은 기술이 아니에요. 그러나 남이 할 수 없는 것을 해내는 것이 기술이에요. 남들은 원망해요. 그런데 내 눈에는 원망거리가 아니에요. 감사해요. 감사를 슬그머니 내 마음속에 담아놔요. 어떤 사람은 좋은 걸 보고도 또 원망해요. 불평해요. 그건 감사인데 자기 마음속에 감사로 받아들여요. 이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이게 기술자예요. 감사는 시작. 감사는 감사할 수 없는 데서 만들어내는 신앙의 기술이다. 아멘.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성도들이라고요.
그 다음 말씀 보고 말씀 정리합니다. 십구 절 똑같이 읽어요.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내가 주님을 향해서 확실한 믿음을 딱 정하면, 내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여 정하면 이상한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것을 가리켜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능력이라 그래요. 그 능력은 무엇을 가져서가 아니에요. 주님을 바라보며 확실한 믿음 가지고 입으로 고백할 때 주님이 주시는 믿음의 힘이에요. 여러분 오늘 그 힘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능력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 능력 받은 사람이 바로 힘있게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삶이에요. 그것을 뭘로 비유했느냐? 이 하박국 선지자는 사슴으로 비유했어요. 사슴은 연약한 동물입니다. 사슴 주변에 맹수들이 많아요. 그런데 사슴은 결국 피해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요. 맹수들이 그곳까지 따라올 수가 없어요. 네 발 가진 짐승 중에 가장 높은 곳에 오르는 짐승이 사슴이랍니다. 그 사슴은 높은 곳에 가서 진짜 약초도 맛있는 것도 먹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있지요. 그게 뭐지요? 그것도 잘 아시네. 녹용이죠. 예, 중요한 건 좋은 것을 먹는다. 주변에 맹수들이 많다. 성도들에게는, 성도들에게는 주변에 악한 마귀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사슴이 가서 아름다운 삶을 이루는 것처럼 성도들도 높은 곳 하나님 성전에 올라와서 신약과 구약이라는 약 두 첩을 맛있게 먹어요. 그게 바로 우리 믿음의 약이 된다고요. 그 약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멋진 비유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엄청난 축복은 감사하라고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일 절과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시편 백십육 편 칠 절 팔 절 그리고 십이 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꼬. 시편 백삼십구 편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어찌 그리 많은지요, 어찌 그리 좋은지요, 어찌 그리 많은지. 아까 말씀드렸지요. 어떤 사람은 이것도 불평 저것도 불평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것도 감사죠. 다윗, 다윗, 다윗이 찾아보는 거예요. 하나님 어찌 그리 많은지요, 어찌 그리 많은지요. 따라서 합시다. 어찌 그리 많은지요, 어찌 그리 좋은지요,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아멘. 감탄사예요. 감탄사예요. 어찌 그리 좋은지요, 어찌 그리 많은지. 오늘 아침 제가 집에서 내려오는데 어쩌면 그렇게 우리 교회가 예쁜지, 어찌 그리 좋은지요. 스마트폰으로, 여러분 있습니까? 스마트폰? 네. 스마트폰으로 오다가 단풍나무 다 좀 찍고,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 우리 교회 단풍나무는 너무나 좋습니다. 좋아도 너무 좋습니다. 궁금해요. 이 단풍이 어디서 나왔냐면, 여러분 지금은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막 작년까지는 말씀 못 드렸는데 이렇게 가을을 봤어요. 저 앞산을 보니까 단풍이 괜찮은 게 있어. 낮에 못 캐왔어. 밤에 캐다가 단풍나무를 군데군데 심어놓은 것이 그 예쁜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 지금 공소시효가 지났으니 산림청이 아무리 고발해봐도 이건 아무 상관없어요. 예뻐요. 너무 예뻐요. 고맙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월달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가 전교 전체 절경입니다. 벚꽃, 앞산 벚꽃 멋있습니다. 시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내일부터 단풍 축제가 우리 교회에서 우리 스스로 벌려지는데, 올해는 가뭄이 조금 빨리 왔어요. 가을 담, 가뭄이 있었어요. 제가 그걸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단풍은 오늘부터 좋아요. 이따 마치고 와서 사진 찍으세요. 사진 찍으세요. 멋있어요. 감사하잖아요. 감사하잖아요. 따라서 합시다. 감사는 감사할 수 없는 데서 만들어내는 신앙의 기술이다. 아멘. 목동 다윗이 여호와여 감사합니다. 사자가 양새끼를 물어갈 때에 쫓아가서 찾아와서 하나님, 하나님이 힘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곰이 물러가는 것을 또다시 잡아와서 하나님, 하나님이 힘주셨습니다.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네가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야 다윗아, 목동하지 말고 사울왕 앞으로 데려갈게. 사울왕 앞에 가서도 얼마나 좋아하고 얼마나 성실한지. 네가 왕이 돼버려라.
왕 앞에 세워주신 것만이 아니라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축복은 감사에서부터 나온 겁니다. 오늘 그 감사가 우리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정리할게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없을지라도 흔들리지 않으면 축복을 이어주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를 맡기는 그 감사의 마음에 주님 다시 한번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아라. 생각지도 못한 그런 은혜를 받아서 영광으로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큰 은혜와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니다.